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이화그룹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정리 매매를 당했죠. 가처분 신청이 기각이 됐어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근데 셀리버리하고 이화그룹하고는 질적으로 좀 차이가 있는 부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네, 우리가 이 부분을 좀 명확히 알아야 되겠다. 이 말씀 드리고요. 네, 오늘 제가 이 건에 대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말씀을 또 드릴 부분은 소액주주들 움직임하고요. 네, 그리고 출자 지분을 처분해서 돈이 들어온 게 있어요. 이화전기 같은 경우는 네, 그 부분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상법 개정이 이제 초읽기에 들어갔습니다, 여러분. 이게 소위를 통과했죠. 법사위 소위를 통과했기 때문에 자, 이런 건들은 좀 뒤늦은 개정이기는 하지만 이화그룹이 일단 이번에 또 고비를 넘기면 이 상법 개정건에 좀 플러스 요인이 작용이 될 개연성도 좀 있는 겁니다. 네, 이 부분하고요. 국민청원 상황, 네, 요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요한 내용이 많으니까 말씀 잘 경청하시고 참고가 좀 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새롭게 제가 여러분, 그, 여러분들이 그 매집이란 말 아시죠? 네, 흔들 때마다 모아서 비중을 크게 해서 크게 대박 치는 거. 이 매집주를 하나 새롭게 제가 찾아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 영상 후반부에 드릴 테니까 요거는 참고해서 이화그룹 손실 만회할 기회도 좀 찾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러면 이화그룹 말씀을 드리는데, 네, 여러분들이 참 어려운 상황에서도 변함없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주시고 계셔서 저도 힘내서 또 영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좀 더 정확하고 객관적이고 신속한 그런 영상을 계속 드릴 거예요. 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그 좀 안타깝게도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가처분 신청이 기각이 돼가지고 지금 이제 매매가 되고 있는데, 뭐 이른바 똥값으로 거래가 되고 있어요. 똥값 팔십육 원 뭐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이 셀리버리하고 지금 이화그룹하고는 어, 제가 뭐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부분은 질적으로 좀 틀리다 이겁니다. 지금 이화전기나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제가 그 청산가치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청산가치가 꽤 돼요. 꽤 됩니다. 아, 물론 이제 요 부분 중에서 이제 그 또 다른 재료나 뭐 그 부동산 매각 요런 건에 대한 재료가 나온다든가 하면은 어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드리지만 이 텔레그램 방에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셔서 들어오실 기회를 잡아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 이런 쪽에서 이화전기나 이아이디 같은 경우에서 청산가치 충분히 된다. 제가 뭐 분석을 드렸잖아요. 잘 알고 계시잖아요.
제가 그 수치를 봐가면서 재무제표 봐가면서 말씀드렸잖아요. 이아이디, 이화전기 같은 경우는 최소한 돈 천 원 정도는 가는 종목이고, 이트론 같은 경우는 뭐 좀 아쉽지만 뭐 백 원, 뭐 이 정도. 그러면 여러 가지 그 상황을 감안한다 하더라도 뭐 최소한 이제 혹시라도 정리매매가 된다 하더라도 이 청산 가치가 있기 때문에 쉽게 그 주가가 크게 급락하거나 그, 그렇다 하더라도 뭐 백 원 이하로 내려간다든가 그런 사례는 나타나질 않을 것 같다는 말씀 드렸었죠. 이큐셀 같은 경우도 뭐 어, 여러분들 잘 아시지만 오백 원대 위로 올라가는 그런 패턴도 나왔던 상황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그 청산 가치가 제로예요. 자본 잠식입니다. 자본 잠식. 그러다 보니까 지금 똥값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 거고요. 셀리버리 보세요. 지금 뭐, 어, 여기서 뭐 작년도만 하더라도 자본을 다 까먹고 있거든요. 자본금이 백팔십사억짜리인데 재산, 자본 총계가 이백육십억. 그러니까 백팔십사억짜리면은 백팔십사억 정도의 재산이 있어야 되는데 오히려 마이너스 이백육십이억 재산만 있다. 이건 잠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암만 기술력이 좋아도 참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셀리버리 같은 경우는 사실 이렇게 똥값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이고, 지금 뭐 이화전기나 이아이디 같은 경우는 그렇지 않다는 면이 차별화된 강점으로 말씀을 제가 드렸잖아요. 음, 그런 부분을 우리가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 꼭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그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소액주주들이 엄청나게 지금 현재 분통을 터뜨리고 있는 거 아시죠? 아, 뭐 이화그룹, 지금 이그룹입니다. 마찬가지지만 광림이나 쌍방울 가처분 신청 냈고 끝까지 싸운다. 막 이런 건에 어, 기사도 나왔고 뭐 삭발식 허용하고 네, 이런 건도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이거대로 이렇게 우리가 운동을 하되 중요한 거는 또 상법 개정이 돼야 되는데요. 여러분, 요게 이월 이십사일자 기사인데 아, 상법 개정안이 법사위 소위를 통과했어요. 여러분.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기던 것이 그 주주에 대해서 이사 충실 의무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사는 회사 쪽뿐 아니라 주주한테도 충성을 다해야 된다. 그 내용입니다. 그죠? 그 중요한 내용이 이제 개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요, 여러분. 이십칠일 날 본회의에서 처리가 됩니다. 그럼 이제 시행이 될 거고요. 자, 이런 건의 모멘텀이 지금 현재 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사실 이화그룹이 좀 버텨간다면은 이런 건의 모멘텀도 좀 긍정적으로 작용이 될 소지가 있다는 걸 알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네, 그리고 출자 지분 처분 그 이화전기 같은 경우는 오십오억 돈이 들어왔죠. 네, 오십오억 돈이 들어왔어요.
음, 뭐 일단 뭐 현금 유동성 나아지는 거니까 일단 이것은 뭐 악재가 아니라 호재로 봐야 된다. 뭐 이렇게 보여지고, 어, 그렇다고 해서 이게 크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 재료가 있었던 부분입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이제 전자청원, 국회 동의청원이 지금 현재 이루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참여도가 좀 더 많아져야 돼요. 지금 현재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오만 명의 동의를 얻어야 됩니다. 이제 십 퍼센트만 동의를 하셨단 말이에요. 예, 여러분 꼭 청원을 좀 해주시고, 청원했다고 청원 그렇게 그 인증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그래서 한 분이라도 더 참석을 하셔서 삼십 일 이내에 오만 명 동의를 얻어야, 그래야 위원회에 회부가 되고 그리고 뭔가 결실이 나오는 겁니다. 그죠? 어, 좀 일단 그 여러분들이 그 시간이 별로 안, 안 걸리는 거죠. 예. 많이 좀 참석해서 청원해 주셔서 동의를 좀 많이 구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꼭 청원하시고 청원이라고 수익, 아, 청원이라고 그 인증 문자 요걸 꼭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예. 그렇게 좀 당부를 드립니다. 뭐라도 해서 할 때까지는 해봐야죠. 지금 뭐 거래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시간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당부를 드리고요. 여하튼 어, 타 기업들이 지금 현재 가처분 결과가 어떻게 나오는가, 요걸 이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리고 소액주주연대 김현 대표가 뭔가 움직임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서 이, 뭐 얘기가 나오면 바로 제가 전달을 드릴 거고, 예, 그리고 청원건과 관련된 소식 계속 전할 겁니다. 일단 그 중요한 내용이 이제 실시간으로 들어오면 제가 계속 이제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드릴 거예요. 뭐 이아이디, 이화전기, 이트론 이렇게 이 번호로 문자를 꼭 주시고요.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 좀 편하죠. 네, 입장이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어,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는 것이 예, 상황을 좀 놓치지 않는 지름길입니다. 네, 꼭 문자를 주셔서 어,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어요. 네. 저도 뭐 여하튼 작은 힘이지만 네, 미력이나마 여러분들을 끝까지 한번 말씀드리고 도와드릴 것을 약속을 드려요. 네, 꼭 문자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그 새롭게 그 매집주, 매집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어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세요. 네, 매집주입니다. 네, 왜 매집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드렸냐면요. 이거는 위쪽으로 치고 올라가는데 계속 따라가서 사는 게 아니에요. 흔들 때 몇 번에 걸쳐서 나눠서 매집을 해서, 네, 그래서 시세를 나중에 크게 터뜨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중을 좀 더 많이 실을 수 있는 거죠. 밑바닥에서. 네, 그런 매매로 할 수 있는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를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주가는 이 만 삼천 원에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적당하죠. 네, 너무 높지도 않고 너무 낮지도 않은, 네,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섹터는 소형주 아니에요. 네, 중형주에서 골랐습니다. 그만큼 안전성도 있으면서 더블 정도 가격을 목표로 하는 그런 종목입니다. 네, 시총이 한 삼천억 내지 칠천억 정도 수준이고요. 네, 자본 총계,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재산이죠. 재산. 회사의 재산이 이천오백억 내지 오천억 정도 수준이니까 뭐 걸리적거릴 게 없다는 얘기예요. 네, 요런 종목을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이 투자 기간은 이 개월 내지 사 개월, 뭐 빠르면 일, 이 개월 안에도 터질 수가 있죠. 하지만 우리가 비중을 좀 나눠서 비중을 좀 어느 정도 실어볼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네, 기간은 좀 여유 있게 잡으시는 게 더 좋다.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면은요. 네, 자, 요런 식으로 돼 있어요. 네, 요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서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이 주봉상으로 쌍바닥 패턴을 만들었다는 거는요, 네, 엄청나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졌다는 그런 신호로 볼 수 있는 거죠. 아, 일단 그게 특징적이다. 주봉으로 쌍바닥 만들어 놓고 아, 약간은 올랐지만은 흔들 때 우리가 매수하는 개념이니까 그 나중에 이제 위쪽으로 크게 터질 수 있는 확률이 크고 비중을 좀 실을 수 있는 거죠. 예. 우리가 단기로 그냥 오늘 샀다 내일 팔고 이런 종목 아니기 때문에 예, 이런 종목이 결국 나중에 웃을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거든요. 예, 주봉 봤고요. 월봉 같은 경우 보면 월봉 같은 경우는 사실 어, 여기, 여기서 보시다시피 이제 이십 주선 위로 올라선 예가 없었어요. 근데 이번에 이십 주선 위로 확실히 올라타면서 상승을 시작하고 있다는 사인을 보여주는 겁니다. 예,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예, 요런 정도의 주봉과 월봉을 현재 보여주고 있는 종목이다. 네, 요거 말씀을 드린 거고요. 예, 특징은 그거예요. 네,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 최첨단 수혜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이게 큰 거죠. 예. 미국 글로벌 정책 대변화는 아마 일, 이월 달에 그냥 끝나는 게 아니라 금년 내내 역시 모멘텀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두 가지 분야에 연관이 돼 있어요. 미국은요, 위대한 미국 자꾸 그 이번에 새로 건설하자는 거잖아요. 결국 미국의 기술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올인할 겁니다. 그러니까 미국향 매출이 엄청 늘어날 거고요. 유럽, 이유 쪽, 네, 이쪽의 매출도 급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여러분, 요거 보시면은요, 아마 놀라실 거예요. 금년도 영업이익이 한 ten bagger로 증가될 그럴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현재 예, 그 컨센서스는 그 정도로 현재 나와 있는데요. 자, 여기 한번 보시죠. 네, 여기 보시다시피, 자, 이게 이제 그 금년 영업이익 예상인데요. 금년 영업이익 예상이 열 배, 열 배 정도. 그러니까 작년 영업이익의 열 배 정도 급증할 전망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작년부터 영업이익이 점증했고 금년에는 영업이익이 폭증합니다.
그 다음 내년에는 점증을 다시 하고요. 자, 네. 자, 그렇다면은 예, 금년 영업이익 폭증이라고 한다면 주가는 미리 올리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예, 지금이 이제 흔들 때 들어가는 것이 적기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예, 금년 영업이익은 결국 올해 말 지나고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주가는 미리 기대감으로 오른다는 걸 생각하셔야 된다. 이게 포인트다. 네, 이걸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네. 자, 그 다음에 제가 말씀을 드릴 거는 여러분 요걸 잘 생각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음, 미국이 지금 뭘 준비하고 있어요? 네, 뭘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기술을 크게 끌어올리고 제조업을 부활시키는 데 목적이 있기 때문에 요 미국의 요 준비 단계에 돌입한 이 분야가 올해 전격 시작으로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예, 그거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주주 overhang 이슈, 예, 물량 이슈가 일단 일단락 됐어요. 자, 그리고 중요한 거는 여러분 삼월 삼십일일부터 공매도가 재개가 됩니다. 피해가 전무한 그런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공매도가 많을 종목이나 신용이 많이 걸린 종목, 이 비투 영향이 덜한 종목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모멘텀이 될 수 있는 거리입니다. 이 신용 많은 종목은 공매도 대상 될 수 있어요. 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네. 자, 그리고 자금도 역시 풍부해요. 네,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정도 수준이 됩니다. 네, 현금이 한 이삼천억. 유보리 같은 경우도 이천억, 이천 퍼센트 내지 삼천 퍼센트 정도. 네, 오 년간 그리고 최고 피비알 대비해서 사분의 일 정도 수준의 주가예요. 그만큼 메리트가 있다는 거죠. 네, 요겁니다, 요거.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종목은 꼭 매집을 하자고요. 매집을 하는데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나눠서 여러 번 살 거고요. 요 타이밍이라든가 비중이라든가 가격 이런 것들은 제가 바로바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예, 당연히 이제 매도할 시기까지 제가 케어를 하겠죠. 예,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들이 공일공 팔삼오일 칠구사삼 예, 여기로 매집주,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네, 매집주요. 네, 매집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 도와드릴 겁니다. 네, 꼭 문자 주시고 대박 투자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